안녕하세요. 어느 날 아빠가 길을 헤매기 시작했다의 작가 이재하입니다. 저의 아빠는 알츠하이머셨어요. 저는 아빠랑 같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빠는 당연히 제가 돌봐드려야 된다고 생각했고 자신감 있게 돌봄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늘 사랑만 받고 왔던 제가 아빠에게 사랑을 주는 삶은 생각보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날 아빠를 모시고 외래 진료를 보러 가야 하는 날이 있었어요. 네, 둘이 같이 병원에 갔죠. 그날은 추운 날이었어요. 그래서 아빠와 같이 주차장에 갔다가 다시 병원으로 들어가기에는 어려워 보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했는데 주차하시는 분이 계시길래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제가 아빠를 모시고 왔는데 주차를 하고 와야 하는데 혹시 아빠를 휠체어에 태워 저 안쪽까지만 모셔다 드릴 수 있으실까요? 그 말에 아, 그럼요. 제가 모셔다 드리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아빠를 부탁드리고 주차를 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아빠와 같이 여러 가지 검사를 받고 외래 진료도 잘 받고 이제 집에 돌아갈 때가 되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추운 날이어서 아빠와 같이 다시 주차장을 갈 수는 없어서 현관 앞에 아빠를 모셔두고 아빠와 같이 새끼손가락을 걸었어요. 아빠, 여기서 꼼짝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차 가지고 여기 현관 앞에 올 테니까 아빠 절대로 어디 가면 안 돼? 알았다, 알았어. 그러고 저는 주차장을 향해 뛰었어요. 그리고 차를 몰고 현관 쪽으로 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차가 너무 많아서 잠시 정차를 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어요. 근데 그때 저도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차 문을 열고 막 숨을 휘저으면서 제가 아빠를 모시고 왔어요. 잠시만 주차하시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좀 먼저 지나갈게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차들이 다 저를 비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행히 현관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고, 그리고 아빠를 모시고 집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돌봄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앞으로 돌봄이 닥치어 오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혼자서 고민하시지 마시고 목소리를 내세요. 도와주세요. 말씀하세요. 제가 그랬거든요.